창원시 행정복지센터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은 행정복지센터 이용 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에 필요한 서류 발급 도움 및 복지 서비스 상담을 원활하게 지원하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은 말을 이해하고 표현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청각장애인, 뇌병변장애인, 발달장애인, 언어장애인, 치매 어르신, 외국인 근로자, 다문화 가족 구성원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활용 방법은 직접 선택하기입니다. 하나, 의사소통에 어려운 분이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을 가리키면 의사소통판을 드립니다. 둘, 글자 이해가 어려우나 상징 그림이 이해가 가능하시면 그림판을 제시합니다. 셋, 글자 이해가 가능하면 글자판을 제시합니다. 넷, 글자 이해가 가능하나 손 사용이 부자연스럽고 눈 응시가 가능한 경우 눈 응시판을 사용합니다. 두 번째 활용 방법은 간접 선택하기입니다. 하나, 민원 담당자가 상징 그림을 한 개씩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로 설명해 줍니다. 둘, 의사소통이 어려운 민원인이 예 아니오로 반응하시면 적절하게 응대합니다. 함께 활용해 볼까요? 민원인은 먼저 발급받고 싶은 것을 선택하여 손으로 가리킵니다. 그 다음 필요한 수량을 손으로 가리킵니다. 마지막으로 발급해 주세요를 손으로 가리킵니다. 손으로 가리키기가 어려운 경우 눈 응시판으로 의사를 표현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눈 응시판을 스스로 들기 어려운 경우 얼굴이 눈 응시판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민원 담당자가 들어줍니다. 행정복지 중에서 필요한 것을 향해 눈을 응시합니다. 그 다음 필요한 서비스의 번호를 기억하여 눈으로 응시합니다. 실제 활용편을 보실까요? 먼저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이 필요한지 본인에게 물어보고 그 다음 말로 표현이 어려운 사람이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을 가리켰을 때 적절하게 대응해 주시면 됩니다. 의사소통 도움 그림 글자판을 펴서 직접 가리키게 하고 손 사용이 어려운 경우 눈 응시판을 이용하여 의사소통을 하면 됩니다. 의사소통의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한 사람에게는 매우 가치 있는 일일 수 있습니다.